천구백칠십사 년 어느 날 경제학자 아서 래퍼는 워싱턴의 한 식당에서 저명한 언론인, 정치인들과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냅킨 위에 세율이 조세 수입에 미치는 영향을 나타내는 그림을 그립니다. 래퍼는 당시 미국의 세율이 이 곡선에 하향하는 부분에 위치해 있다고 주장합니다. 경제학자들은 래퍼의 주장이 이론적으로 옳을지 모르지만 실제로 그렇게 될지에 대해서는 냉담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 곡선은 레이건의 마음을 사로잡게 됩니다. 레이건 행정부의 초대 예산국장을 지낸 데이비드 스토크먼은 레이건 자신이 래퍼 곡선을 경험했다고 하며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나는 영화 제작 사업으로 돈을 벌려고 했어. 전비를 조달하기 위해 최고 소득세율이 구십 퍼센트까지 오른 때였지. 당시 영화를 네 편만 만들면 최고 소득세율을 내야 해서 우리는 영화 네 편을 만들고 작업을 중단한 채 시골로 내려가곤 했어.
높은 세율은 사람들이 일을 덜하게 만들고 낮은 세율은 일을 더하게 만든다고 레이건은 말합니다. 천구백팔십 년에 레이건이 미국 대통령 후보로 입후보했을 때 세금 삭감을 공약으로 내세웁니다. 레이건은 당시 미국의 세율이 너무 높아 사람들이 열심히 일할 의욕을 잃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세금 인하를 통해 사람들이 노동 공급을 증가시키도록 유도한다는 점에서 래퍼와 레이건의 견해는 이후 공급주의 경제학이라 불립니다. 경제학계에서는 래퍼의 주장에 대해 아직도 논란이 많습니다. 많은 경제학자들은 이후 역사적 경험을 통해 세율을 낮추면 조세 수입이 증가할 것이라는 래퍼의 주장이 틀렸음이 입증되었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다른 해석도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일어난 사건들은 오히려 공급주의자들이 옳았다는 증거라고 생각하는 경제학자들도 있습니다. 이 가설의 타당성을 명확하게 평가하려면 역사를 되돌려 레이건 대통령이 세금을 인하하지 않았던 상황으로 가봐야 합니다. 경제학자들이 이 문제에 대해 차이를 보이는 것은 탄력성의 크기에 대한 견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공급과 수요가 탄력적일수록 세금 부과가 사람들의 행동을 더 많이 왜곡하기 때문에 이 경우 세금 인하는 조세 수입의 증가로 이어질 수 있죠. 많은 논란에도 불구하고 경제학자 대부분이 동의하는 확실한 사실은 세율의 변화로 조세 수입이 어떻게 변할지는 아무도 알 수 없으며 세금의 변화가 사람들의 행동을 어떻게 바꿀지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강의는 휴넷 또는 이패스 코리아에서 유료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경제학의 베스트셀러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시리즈 이 판 출간. 지금 온오프라인 서점에서 만나보세요.